자, 우리 감독님. 자, 2023년도를 이제 맞이하는 그런 시간인데요. 자, 일단 우리 부머스를 사랑해주시고 드림즈를 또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23년도 새해가 밝아옵니다. 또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이렇게 또 케이크를 준비해서 우리 부머스와 드림즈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늘 감사하고, 근데 새해에는 우리 드림즈 부머스가 더 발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, 드림즈 아이들, 부머스 아이들에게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올 한 해 우리 부머스 아이들, 드림즈 아이들 아주 씩씩하게 너무 잘했어요. 새해에도 다치지 않고 부상당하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야구를 통해 또 많이 즐거워하고 또 게임 나갈 때 서로 즐겁게 함께 유해주면서 또 즐거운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2023년도에는 무조건 승리 많이 하고 즐겁게 야구할 수 있는 부머스 드림즈 만들도록 노력합시다. 다 같이 하나 둘 셋과 함께 초를 끄겠습니다. 하나 둘 셋! 박수 박수! 자, 한 해 동안 부머스와 드림즈를 사랑해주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하세요.
내년에는 더 잘하겠습니다.
코치님 저보다 몸무게 덜 나가시.
공코치님 빨리 한마디 하세요. 우리 부머스를 응원해주신, 드림즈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우리 아이들에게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부머스 드림즈 아이들 내년에도 부상 없이 우승, 1승을 목표로 열심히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
세게 자르면
화이팅!
우리 애들 2022년도도 고생 많았고 앞으로 다가온 2023년에는 첫 승을 기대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. 모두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퍼먹어.
Let's go DDC!